효니월드 구독하면 개이득이지롱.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효니월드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어, 새로운 코너 영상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만나만자라고 제가 이름을 지었어요. 만화나 영화에서 나오는 음식을 만들어보자를 줄여서 만나만자라고 지었고요. 왜 우리가 만화나 영화를 보다 보면 그 안에 뭔가 특별해 보이는 음식들이 있잖아요. 어, 일상생활에서 접하기 힘든, 예를 들면은 스펀지밥의 게살버거라던가 뭐 벼랑위의 포뇨에 나온 라멘이라던가 또 영화 마틸다에 나온 미친 아동학대 교장이 애한테 먹인 강당에서 먹은 초코케이크라던가 그런 것들을 직접 한번 만들어보고 그걸 촬영해서 올리면 재밌겠다 싶어서 만들게 된 코너예요. 그치만 저는 어, 꼴키님이나 끄프님처럼 요리를 못하기 때문에 어, 백 퍼센트 야매로 비슷하게 그 느낌만 내보려고 해요. 어, 일단 해보고 재밌고 반응이 좋다 싶으면 주 일 회나 아니면은 이 주에 한 번, 어, 매주 다른 음식들을 줄줄이 만들어 볼 거고, 어, 재미없고 조금 반응도 별로다 싶으면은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그냥 조용히 있을 거예요. 아무튼 야심차게 준비한 만나만자의 첫 번째 요리는 바로 네모네모 스펀지밥에 나왔던 게살버거를 만들어 볼 거예요. 어, 이거 만들라고 어, 나름 맛집 수제버거를 운영하고 있는 이모한테 문자 보내가지고 레시피도 받았어요. 그럼 바로 준비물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저는 햄버거 안에 들어갈 패티를 만들 건데요. 게맛살 네 개를 이렇게 잘게 찢어줬고 안에 양파 반 개를 넣을 건데 잘게 다져줬어요. 양파를 너무 작으니까 여기다가 게맛살 그리고 양파 반 개, 그 다음에 소금 톡톡톡, 그리고 후추도 톡톡톡. 계란물을 넣어야 되는데 하나면 될 거예요. 계란 하나. 빵가루는 이게 뭉쳐질 만큼만 넣어주면 돼요. 봐가면서 넣겠습니다. 부침개 같은데? 빵가루 다 넣어 그냥. 안 뭉쳐지면 안 되는데. 오, 뭉쳐진다. 자, 이제 위생장갑을 끼고 패티를 뭉쳐줄게요. 아이고.
빵 크기에 맞춰서 작게 작게.
게살버거는 일일이 손으로 만들어야 돼. 정성스럽게 말이야. 공장에서 찍어내듯 만들지 말고.
알겠습니다, 셰프! 제가 아까 이제 감자튀김도 하려고 껍질을 깎고 이렇게 감자튀김 사이즈로 채를 썰어서 물에 삼십 분을 담가놨어요. 무슨 전분기가 빠져야 된다 그래서. 근데 제가 감자 껍질을 깎고 채 써는데 너무 열중해서 녹화 버튼을 안 눌렀어요. 그래서 이렇게 감자도 이렇게 껍질을 깎고 채를 썰고 그 다음에 물에 삼십 분 불려주면 돼요. 이제 감자튀김을 해볼게요.
모두 잠수 준비. 네, 선장님! 잘 안 들려요?
제 냉동실에서 꺼내온 패티를 구울게요. 제발 부서지지 마. 음, 이거 다 됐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만들어 볼 거예요. 이 모닝빵을 가운데를 이렇게 잘랐어요. 잘라주고 저는 이 소스를 발라줄 건데 이게 없으시다면 그냥 케첩이랑 마요네즈 같은 거 발라주셔도 돼요. 그냥 집에 있는 아무 소스로 발라주세요.
야 뭘 봐. 너네가 지금 모닝빵이라고 존나 무시하냐.
그 다음엔 토마토, 원래 통으로 된 토마토 쓰셔야 되는데 저는 집에 방울토마토밖에 없어서. 그 다음에 패티, 게살 패티 만든 거 올려주시고 양상추, 이렇게 하면 게살버거 완성! 한번 맛이 어떤지 먹어볼게요. 뭔가 스펀지밥에 나오는 그런 비주얼이랑 백 퍼센트 똑같진 않지만 뭔가 실제로 게살버거가 있다면은 이런 비주얼이었을 것 같아요. 한번 먹어볼게요. 음! 약간 롯데리아에서 사먹는 새우버거랑 비슷한 맛도 나는데? 음, 맛있어요. 그러면 감자튀김. 음. 뭔가 햄버거집에서 파는 감자튀김보다는 싱거운데 케첩을 찍어 먹으니까 맛있어요. 음! 뭔가 고상한 보람이 있는 맛이야. 근데 왜 새우버거 맛이 나지? 롯데리아에서 사먹는? 새우가 안 들어갔는데. 이게 유일한 단점이 있어요. 하나로 배가 부르잖아요. 그래서 하나 더 만들었어요. <laughs> 만나만자 첫 번째 음식이었는데 나름대로 성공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영화나 만화에서 보다가 스펀지밥에 나왔던 게살버거처럼 아, 저거 한번 진짜 먹어보고 싶다 했던 그런 음식들을 댓글로 적어주시면 제가 다음번에 두 번째 만나만자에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효니월드였습니다. 안녕.